평균 오십이 점 오 대 일의 청약 경쟁률, 일 차의 열기를 잇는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이 차 견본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이 차는 충남 아산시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 삼 블럭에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 아홉 개 동 총 천이백십사 세대로 공급됩니다. 일 차와 합쳐 총 이천삼백오십사 세대의 더샵 타운이 형성되는 건데요. 이름 그대로 무한 가치를 품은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이 차 입지 특장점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이 차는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에 자리합니다. 이곳은 우수한 정주 여건을 갖추고 있는데요. 향후 학교, 녹지는 물론 약 사천삼백 세대 규모의 주거타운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모든 면에서 편리하고 쾌적한 주거 라이프가 예상됩니다. 장점이 너무 많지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장점을 말씀드리자면요. 이곳은 천안 아산역 케이티엑스 에스알티와 일 호선 탕정역을 통한 광역교통망, 그리고 지티엑스-C 연장 계획으로 미래 가치도 품고 있습니다. 또 이순신대로를 이용하면 갤러리아 백화점, 모다 아울렛, 이마트 트레이더스, 씨지브이 등 문화생활을 한층 가깝게 누릴 수 있고요. 자연 환경도 잘 갖춰져 있어 용곡공원, 지산공원, 그리고 시원한 수변 공간인 곡교천까지 쾌적한 힐링 스팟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일자리는 어떨까요? 탕정 일반 산업단지, 삼성 디스플레이 등이 가깝게 자리해 빠른 출퇴근이 가능하고요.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교도 더 체크하셔야겠죠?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이 차 인근 도보권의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 부모님들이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통학이 가능합니다. 더불어 탕정역 일대 학원가가 인접해 있어 아이들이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지를 쭉 둘러보시니 어떠신가요? 저는 더샵 탕정인피니티시티 일 차가 뜨거운 인기로 완판된 이유를 단번에 이해할 수 있었는데요. 이제 사업지에 더 가깝게 다가가 보겠습니다. 단지 모형도를 보여드릴게요. 고급스러운 더샵 블루 컬러가 인상적입니다. 삼십오 층 높이와 천 세대 넘는 규모에 더해져 압도적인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세대 구성은 칠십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의 선호도 높은 중형 평형으로 구성됩니다. 전 평형 판상형 구조로 뛰어난 맞통풍을 선사해드릴게요. 더샵의 입주민이라면 차별화된 커뮤니티 생활도 즐기셔야겠죠.
우선 스포츠 특화 시설로는 전타석 지디알이 적용된 실내 골프 연습장, 냉온탕은 물론 건식 사우나와 샤워실을 갖춘 사우나, 피트니스와 지엑스룸이 마련됩니다. 에듀 특화 시설로는 학업을 위한 스터디 공간과 재택근무 및 자기개발을 위한 워크룸이 결합된 edu and 비즈니스 라운지, 패밀리 특화 시설에는 영유아 놀이공간이 함께 있는 북카페 and kids room, 그리고 지상 일 층에 있어 채광이 좋은 테라스 게스트하우스와 경로당, 어린이집, 코인 세탁실을 적용했습니다. 단지 생활을 쾌적하게 만들 싱그러운 공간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샵만의 아이덴티티가 더해진 네이처 테라스, 너른 소통의 공간인 중앙광장, 아기자기한 페르마타 가든도 보이고요. 어린이 놀이터 세 개소와 유아 놀이터 한 개소를 더해 총 네 개소의 테마 놀이터도 마련됩니다. 푸릇푸릇한 조경 공간에서 가족, 이웃과 함께 특별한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 이렇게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이 차의 입지와 단지를 모두 둘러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입주민 여러분의 일상이 늘 가치 있고 편안하도록 만반의 준비를 마쳤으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저는 유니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